옛날 왕은 어떻게 결혼했을까?
곱다나.
웬일이야? 남이 보면 어쩌려고.
이제 그런 눈치는 안 봐도 돼. 이걸 봐.
당장 내일이라도 혼례를 올리자. 어때?
안 돼.
안 되다니? 우리 부모님 허락을 받으면 바로 혼례를 하기로 했잖아. 혹시 그 사이 내가 싫어진 건 아니겠지?
그게 아니라
나라에서 금혼령을 내렸잖아.
금혼령. 그게 뭐야? 금혼령이랑 우리 혼인이랑 무슨 상관이야?
금혼령이란 혼인을 금지한다는 뜻으로 조선시대 왕이 왕비를 맞이하는 기간 동안 나라에서 혼인을 금지했다.
그, 그럼 너도 왕비의 후보가 되었다는 거야?
우리 같은 평민들은 자격이 안 되잖아.
휴, 내가 양반이 아닌 게 천만 다행이야.
양반이 좋지 평민이 좋니?
내가 양반이라면 나라님께 신부감으로 빼앗길 뻔했잖아.
칙, 아무나 왕비가 되나?
왕실의 혼인은 왕대비나 대왕대비처럼 왕실의 가장 높은 여자의 명령에 따랐다.
때가 되었으니 왕을 위하여 왕비를 맞이하도록 하시오.
왕의 혼례가 결정되면 나라의 가래도감이라는 관청이 설치되고 전국에 금혼령이 내려진다. 그리고 결혼할 시기가 된 처녀를 둔 사대부 집안들은 이를 조정에 보고토록 했다.
아, 아, 마이크 시험 중 나라에서 왕비를 뽑습니다.
왕비로 보낼 사대부 집안은 처녀단자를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처녀단자가 뭐니? 몰라.
처녀단자란 처녀의 이름과 생년월일, 거주지, 그리고 가문의 내력을 알 수 있도록 기록한 문서를 말한다. 처녀단자는 예조에서 접수한 후 왕실에 올렸다. 여기, 수고했소.
어흠, 내 딸을 왕비감으로 올렸는데 박대감 생각은 어떻게 될 것 같소?
김대감 따님은 좀 힘들거려.
내 딸이 어때서요?
키가 너무 크면 안 된다는 걸 모르시오.
나라에서 왕비를 고르는데 기준이 있었다. 키는 백육십 센티미터 이하이어야 하고 가슴 둘레는 구십 센티미터 정도로.
김대감의 딸 키는 백칠십 센티미터가 넘잖소.
미스코리아 감인데 시대를 잘못하고 태어났어. 왕비감으로는 얼굴은 온화하고 덕과 복이 넘쳐야 하고 입술은 붉고 입술선이 분명해야 하며 배는 두툼하고 배꼽은 우묵하고 깊어야 한다. 손은 곱고 갸날픈 손보다 약간은 두텁고 손바닥은 붉어야 하며 기타 등등. 우리 딸을 왕비 후보로 올렸으니 곱게 차려 가마를 태워 궁에 보내시오.
집에 가마가 어디 있어요?
없으니 빌려와야지요.
궁궐이 집에서 넘어지면 코 닿을 거리인데 그냥 걸어가도록 하지요.
왕비 후보들은 반드시 가마를 타고 입궁을 해야 한다는 걸 모르시오.
그, 그런가요?
왕비 후보 중에서 세 차례 간택 절차를 걸친 후 왕비가 간택되었다. 일 차 심사 초간택, 이 차 심사 재간택, 왕비 간택 삼 간택. 왕비 후보들은 각각 집안의 관직과 신분의 차이에 따라 차례로 궁궐에 들어간다.
줄을 서시오. 여기서부터 모두 가마에서 내려 걸어가시오.
제일 먼저 영의정 외손녀인 김소연, 그 다음은 이조판서 따님인
궁문 앞에 웬 솥뚜껑.
이때 궁궐문 앞에는 커다란 가마솥 뚜껑을 놔두었는데 왕비 후보들은 이 솥뚜껑을 밟고 들어가야 했다.
여기 솥뚜껑을 밟고 들어오시오.
왜 이걸 밟고 들어가나요?
내려온 풍습이 그러합니다.
초간택은 왕비 후보를 한 줄로 세우고 왕실에서 발을 치고 본다.
어디 볼까?
이때 왕은 왕비의 간택에 참여할 수는 없었다. 초간택에서 오, 육, 칠 명 정도를 뽑고 초간택 이 주 후 재간택에는 이, 삼 명을 뽑고
참가번호 삼 번, 십일 번, 십오 번이 왕비 후보로 재간택되었습니다. 삼간택은 재간택 십오 내지 이십 일 후 왕비를 정한다.
왕비로 간택되신 분은 형조 판서 따님이신 소우영이요.
왕비로 간택되면 별궁에 머무른다. 왕의 결혼은 왕비가 되었다는 뜻으로 납채, 예물을 보내는 의식인 납징, 고기, 책비 등 복잡한 절차로 진행되기 때문에 몇 개월에 걸쳐 수천 명의 인원이 동원되는 나라의 큰 잔치이다.
드디어 간택되었다. 이제 나도 혼례를 올릴 수 있어. 곱다낭, 기다려라 서방님이 가신다.
왕실과 달리 대부분의 백성들은 중매를 통해 결혼을 하거나
우리를 매파나 중신잡이라고 부르지요.
집안 어른끼리 혼례를 결정했다.
김진사 따님과 우리 아들을 혼례시키는 게 어떠하오?
좋지요. 말 나온 김에 날을 잡지요. 그러다 보니 결혼 당사자들은 서로 얼굴도 못 보고 결혼하는 경우가 허다했다.
혼례를 치렀으니 이제 얼굴 좀 보여줘.
부끄럽지만 서방님 청이니.
까꿍, 갸.
엉 만화는 저런 색시와 한평생을 같이 살 수 없어요. 당장 색시를 바꿔줘요.
서방님 외모가 중요한 건 아니에요. 살림 잘하고 아기 잘 낳고 시부모님 잘 모시면 되잖아요.
으.
조선시대에도 이혼제도가 있었지만 여성에게는 이혼이 매우 엄격하여 남편이 아무리 잘못해도 부인이 먼저 이혼을 요구할 수는 없었다. 남자들만이 일방적으로 아내를 내쫓을 수가 있었다. 알았지? 못생긴 여자하고는 나는 살 수가 없으니 당장 나가.
모르시는 말씀, 기처라는 이혼제도로 칠거지악에 해당되는 경우에만 이혼을 요구할 수가 있다는 걸 모르시는군요.
일. 시부모에 순종하지 않았을 때. 이. 아들을 낳지 못할 때. 삼. 심한 질투를 할 때. 사. 도둑질을 했을 때. 오. 말이 많을 때. 육. 음탕할 때. 칠. 나쁜 병에 걸렸을 때. 이것을 칠거지악이라 한다.
두고 봐. 일곱 가지 중에 하나라도 걸리면 당장 쫓아낼 거야, 알았지?
그리고 칠거지악의 경우라도 쫓아내지 못할 수도 있다는 걸 모르세요?
그건 또 뭔데?
일. 쫓겨난 여자가 갈 곳이 없는 경우. 이. 부모가 돌아가셔서 삼 년상을 치렀을 때. 삼. 남편 집이 가난할 때 시집와서 부자가 되었을 때. 이 경우는 삼불거라 해서 이혼하지 못한다. 하지만 법과 달리 옛날 여성들은 억울하게 쫓겨나는 경우가 흔했으며 시집에서 쫓겨난 여자는 사람다운 대접을 못 받았다고 한다.
저 옥천댁은 질투가 심해서 쫓겨났대. 소박을 당했으니 소박댁이야.
그래서 칠거지악에 해당되지 않거나 삼불거에 해당되는데도 남편이 부인을 쫓아내면 남편은 법에 걸려 감옥에 가거나 곤장을 맞는 등 엄한 벌을 받았다.
죄인을 매우 쳐라. 잘못했어요. 아이고.
서방님, 과일 받기 싫으시죠? 우리 사이 좋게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아요. 알았죠?
이잉, 어쩔 수가 없지.